안녕하세요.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도로교통법상 주정차 금지구역 대표 유형 7곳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32조는 주정차 금지구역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첫째, 교차로, 횡단보도, 건널목이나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도로의 보도. 즉 우리가 흔히 인도라고 부르죠. 당연히 인도에는 차를 대면 안 됩니다. 둘째, 교차로의 가장자리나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5m 이내인 곳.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사거리, 그러니까 교차로 가장자리에 차를 세우거나 혹은 코너에다가 차를 세우면 교통 흐름에 방해되겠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안전지대가 설치된 도로에서는 그 안전지대의 사방으로부터 각각 10m 이내인 곳. 안전지대의 대표적인 예로는 이렇게 도로에 빗금친 구역이 있습니다. 넷째, 버스 정류장 10m 이내인 곳. 당연하지만 이곳에서는 해당 노선의 버스만 정차가 가능합니다. 간혹 정류장 근처에서 일반 차를 승하차하거나 혹은 택시를 잡거나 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은 불법입니다. 다섯째, 횡단보도나 철도 건널목 10m 이내인 곳. 이곳도 잘 안 지켜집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은데 정차는 많이들 하죠. 횡단보도 앞에서 사람을 내려주는 경우들이 많고 혹은 기다렸다가 사람을 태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원칙적으로는 안 된다는 사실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여섯째, 소화전 등 소방시설로부터 5m 이내인 곳. 마지막 일곱째, 어린이보호구역. 자, 이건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따라서 이제는 스쿨존에는 도로 가장자리에 주차금지 표시가 흰색 실선이라고 하더라도 주차를 할 수 없습니다. 정차도 물론 안 됩니다. 어떠신가요? 혹시 7곳 모두 다 알고 계신 분 계신가요? 잘 모르고 차를 주정차했다가 과태료를 물거나 차가 견인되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로왕 김지훈 변호사였습니다.